단테가 쓴 신곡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신곡에 보면 지옥을 아홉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져서 이 세상에 살다가 죽은 사람들이 지옥을 가 있는데 일 구역에는 어떠어떠한 사람이 가 있더라, 이 구역에는 어떠어떠한 사람이 가 있더라 하는 식으로 이 구역을 쭉 소개해 주고 있는 글이 나옵니다. 일 구역에는 림보 성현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가 있다고 합니다. 제이 구역에는 애욕의 죄를 지은 자들이 들어가 있고, 제삼 구역에는 탐욕을 부린 자들이 들어가 있고, 제사 구역에는 낭비하거나 인색한 자들이 들어가 있고, 제오 구역에는 태만한 자들이 들어가 있고, 제육 구역은 이교도들이 들어가 있고, 제칠 구역은 폭력을 휘두른 자들이 들어가 있고, 제팔 구역은 사기꾼들이 들어가 있고, 마지막에 제구 구역에는 배신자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 제구 구역을 단테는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배신자들이 들어가 있는 곳을 가보면 가룟 유다가 보인다. 그리고 로마 황제 줄리어스 시저를 암살한 브루투스와 카시우스가 그곳에 있더라라고 말합니다. 거기에는 한복판에 악마 대항이 버티고 있는데 박쥐 같은 날개를 단 아주 흉측한 얼굴을 가졌는데 이빨이 기계처럼 아주 날카로운데 그걸로 사람들을 막 등가죽을 벗기고 씹더라. 아주 끔찍한 장면을 소개해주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 정면에 한 사나이가 무참하게 발톱이 찢겨 등가죽이 벗겨지고 등뼈가 훤히 드러나 있는데 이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더라. 그 머리는 악마 대항의 입 안에 있고 발만 바깥에 나와 있더라. 아주 끔찍한 장면을 단테가 소개해 주면서 단테는 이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다가 짓는 잘못된 죄들이 많지만 가장 큰 죄는 배신의 죄라는 걸 말하는 거지요.
배교, 배신. 네. 바로 스승님이셨던 예수님을 배신한 이 가룟 유다에게 처해진 무서운 형벌을 소개하면서 배신은 인간이 범할 수 있는 죄악 중에서 가장 밉고 더럽고 비열한 최대의 죄악으로 그는 봤다고 말하고 있죠. 미국에 로젠버그라는 부부가 있었어요. 근데 이 부부는 핵 연구의 기밀을 소련에 팔아 넘긴 죄로 붙들렸습니다. 법원에서는 이 사람 부부를 사형의 언도를 처했습니다. 미국의 인권단체에서 대대적으로 데모를 일으키면서 어떻게 한 사람인 몰라도 부부를 함께 그렇게 처형할 수 있느냐고 많은 이 단체에서 이 법에 대하여 반박하는 그러한 데모를 하게 됩니다. 반인륜적이라고 얘기들을 하지요. 그때 판사는 이런 판결문을 담담하게 읽어내려갑니다. 배신은 살인보다 더 나쁜 죄입니다. 그것은 영혼을 죽이고 사회라는 거울을 깨트려 버리는 아주 악한 죄악이기 때문에 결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로젠버그 부부는 사형을 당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나 이 서양 외국 사람들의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야, 어떻게 대통령이 모니카 르윈스키라고 하는 여자하고 저렇게 불륜을 저지를 수 있냐? 그러면 저 사람 얼마나 악한 죄냐? 이렇게 우리들은 보게 되겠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들은 그걸 넘어가 주는 거예요. 근데 이 미국 사람들이나 이런 서구 사람들을 가만 보면 뭐를 절대로 용서를 못하냐? 여러분, 배신하는 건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신용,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믿음을 저버렸다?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용서를 안 해주는 거예요. 제가 공부하러 잠깐 그 시카고에 가기 전에 광화문에 있는 그 미국 대사관에 가가지고 이 비자를 내러 간 적이 있었어요. 친구 목사들 네 명이 같이 공부를 하러 가기 전에 이제 가서 그걸 내는데, 아, 네 사람 다 떨어졌어요.
아, 이래가지고 네 사람이 다 떨어져가지고는 아니, 비자를 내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학교에서 입학허가서도 나오고 초청장도 왔는데 비자를 안 내주는 거예요. 기가 막힌 상황이죠. 그래 광화문에 있는 조그마한 분식집에 네 명이 들어가서 앉아서 아 이게 우동 시켜놓고는 넷이 앉아서 불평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인터뷰할 때 거기 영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네 목사님들이라는 사람들이 목사라는 이름 때문에 우리가 도장을 찍어줘서 당신들을 미국으로 이렇게 영, 이제, 이제 비자를 내줘서 가면 미국에 도착한 목사라는 사람들이 다 불법 체류자가 돼가지고 돌아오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신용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 당신들 목사님이라는 신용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천만 원 정도가 은행 잔고가 있으면 그 은행 잔고가 있는 걸 갖고 오라고. 그러면, 그러면 신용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야, 참 기가 막힌 상황을 경험하면서 우리 네 목사님들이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회개해야 된다. 한국 사람들이 미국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전부 거짓말로 나 목사라고, 이건 어떻게 그거를 또 떼어준 데가 더 있다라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기관에서 떠준 것 때문에 목사도 아닌 사람들이 목사라고 그래가지고 이런 거짓말로 이래가지고 아예 미국 사람들이 한국인들 중에서 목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오는 그러한 것은 절대로 우리가 이렇게 그 이제 비자를 내줄 수 없다고 얘기를 할 정도가 되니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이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기를 원하세요. 여러분들 앞에 누군가가 찾아와 가지고 목에다 칼을 대고는 예수를 끝까지 믿을 거냐고 아니면 죽을 거냐고 둘 중에 하나를 택하자 그럴 때, 오늘 이 시대에 나 끝까지 예수 믿겠습니다 할 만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굉장히 이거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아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우리는 가룟 유다와 똑같이 주님 열두 제자의 부름을 받은 것처럼 부름을 받았는데, 부름받은 주님의 제자들인 우리들이 제자로서의 삶을 살다가 그냥 내게 조금 이득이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예수를 헌신짝 버리듯이 버리는 배교나 배신이 있다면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냐라는 거죠. 김용철 씨가 쓴 배신 이십일 세기를 사는 지혜라는 책이 있는데, 이분이 이 책 속에 이런 글을 써놨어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는 배신이 창궐하다. 창궐하고 있다는 거예요. 배신을 밥 먹듯이 한다는 거예요. 신용이 없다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그렇고 친구 관계도 이득이 없으면 하루아침에 친구 관계도 그냥 하루아침에 헌신짝 버리듯이 버린다. 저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에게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 키질을 하고 있다고 믿어요. 이 키질을 할 때 쭉정이들은 다 바깥으로 달려가요. 알곡만 남습니다. 저는 이번에 코로나십구가 이 전 세계의 팬데믹이 돼가지고 창궐해서 여기저기 여러 나라에서 지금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린다. 엊그제 씨티에스 텔레비전을 시청하는데 그 씨티에스 방송국의 뉴스 보도에 보니까 독일도, 독일도 주일날 예배를 비대면으로 하라고. 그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고. 지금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 나라의 모든 기독교인들이 주일날이 되면 당연히 하나님께 나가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예배 드릴 수 없는 여건이 되면서 점점점 성도들의 신앙이 약해지고 퇴보되기 시작을 하고 이제는 아예 하나님조차 잊어버리고 세상으로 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냐 말이에요. 저는 이번에 이 키지를 통해서 코로나십구라는 키지를 통해서 알곡 신앙인들은 점점 더 믿음으로 가까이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지만 쭉정이 신앙, 제대로 된 신앙이 아니었던 사람들은 이참에 잘됐다. 전부 세상으로 돌아가며 예수를 배신하고 돌아가는 그런 부끄러운 성도들도 있을 거라고 봅니다.
바라기는 우리 원당반석교회 성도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든지 지금 이렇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이 예배에 충실하며 절대로 예수를 포기하고 버리는 일이 없는 믿음이 굳건해진 신앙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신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가룟신, 이 사탄에 들어간 유다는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을 합니다. 그들이 기뻐하며 돈을 주미로 약속하자 그는 유다가 허락을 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 넘겨줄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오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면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쉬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고 계십니다. 유월절이라는 무교절이 다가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어떤 방도로 저 예수를 죽일까 지금 서로들 궁리를 하고 있는 때였어요. 저 예수 어떻게 죽이지? 저거 죽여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서로들 이 궁리 저 궁리 하고 있는 상태였는데 그때에 가룟 유다의 마음에 사탄이 들어간 거예요. 사탄이. 그 마음에 사탄이 들어가서 그 마음을 점령을 한 거죠. 요한복음 십삼 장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생각이 마귀로부터 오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예수 팔아먹을까 하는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이 생각을 넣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 팔아먹으려는 것에 대해서 몇 가지 설이 있어요. 설이. 왜 예수 팔았을까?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신용을 얻어서 회계의 일을 감당한 재정부장, 재정부장의 일을 감당했던, 이 회계에 했던, 회계의 일을 감당했던, 그래서 신용을 가장 많이 가졌던 이 가룟 유다가 왜 예수를 팔아먹었을까? 그것에 대해서 몇 가지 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왕 이렇게 된 것 돈이나 벌고 팔자는 설이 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아, 예수님 따라다니고 났는데, 아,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죽을 거다. 자꾸 그러는 거예요. 아, 예수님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붙잡혀서 죽는다고, 반드시 그렇게 죽는다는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래? 그 예수님을 내가 믿었는데 예수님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임금님 되고, 임금님 되면 내가 거기서 적어도 영의정이든 좌의정이든 무슨 한 자리 줄 줄 알았는데, 아, 예수가 그런 일은 안 하고 죽는단 말이야. 그런 얘기를 예수님으로부터 듣자마자 이왕 이렇게 된 바에야 차라리 예수 죽는다고 그랬으니까 팔아먹자, 돈이나 얻자, 그래서 예수 팔았을 거다 하는 설이 있어요. 설이. 두 번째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가룟 유다 입장에서 삼 년 동안을 예수님을 따라다녔으면 적어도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이만한 것들은 약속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너를 이렇게 택해서 내 제자 삼았으니까 네가 이렇게 오랫동안 날 따라다녔으니 너에게 이런 걸 주겠다 하는 이 예수님의 뭔가 앞으로의 세계에 대한 희망이나 얘기는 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는 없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는 아무 얘기 없어요. 개인적으로 너희들을 내가 불러서 내 제자로 삼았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너의 앞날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줄 거다. 뭐 그런 얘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하던 것들이 다 잊어버려진 거예요. 적어도 저 예수를 따라가면 내 인생의 앞날은 장밋빛처럼 밝은 것이 있을 텐데 없더라. 그러니까 아, 예수 믿, 예수 따라다니는 거 그냥 포기해버리고 저 예수 팔아나 먹어서 돈이나 얻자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인들 가운데도요, 신앙생활하는 여러 그 단계가 있지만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예수를 이렇게 오랫동안 믿었는데 내가 지금 살아오면서 가만 보면 예수 믿기 전과 믿은 후에나 다를 바가 없더라. 뭐 예수가 나한테 뭘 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없더라. 그러면서 스스로들이 갑작스럽게 예수님에 대한 의심과 함께 갑작스럽게 예수님을 배교해버리고 예수 떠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예전에 그런 부흥강사 한 분이 있었는데 이천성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 아주 깡패 두목이었다가 목사님 된 분이라서 강단에서 설교를 할 때마다 욕도 하시고 좀 그런 좀 특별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당신 교회에 교인 한 사람이 예배당에 등록을 해서 나왔는데 그 예배당 한 오 년쯤 나오더니 예배당에 오 년쯤 나온 끝에 갑자기 목사님 면담하자고. 그 목사님 방에 가가지고 면담을 하는데 그러더래. 목사님, 나 예수 이렇게 어? 오 년 동안 믿어주었으면 이건 나한테 뭐가 이 고꼬물이라도 떨어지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 뭐 아무것도 없어. 아니 이래가지고 내가 예수 믿어야 됩니까? 아니 나 막 예수 안 믿을랍니다. 아 그리고 거기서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이천석 목사님 하는 얘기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 너 아무것도 없어? 믿지 마, 믿지 마. 예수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대로 안 된다고 하는 것 때문에 예수 안 믿는다면 넌 지옥 가고 마는 게 좋아. 아, 믿지 마, 믿지 마, 믿지 마. 막 그러면서 그분한테 막 야단을 했대요. 그랬더니 그분이 나중에 있다가 목사님 생각해 보니까 지옥 가기는 싫으니까 나 예수 믿어야 되겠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는 현실 안에서 내가 예수 따라가면 뭔가 줄 줄 알았는데 주는 게 없더라. 그래서 예수님 배신했다. 이런 설이 있어요. 참 안타까운 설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가룟 유다는 굉장히 훌륭한, 다른 제자들에 비하면 훌륭한 학력과 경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야고보와 요한 같은 사람은 이기적인 사람이어서 예수님께 영광의 자리를 청탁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흠이 많은 사람이죠. 도마 같은 사람은 매사에 의심이 많으니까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도 좋은 제자가 될 수 없지요. 베드로 같은 사람은 성격이 급해서 일을 그르치고 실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죠. 안드레 같은 사람은 소심성을 가진 사람이어서 앞에 나와서 뭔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추진력 있게 뭔가를 해나갈 만한 그런 인격이 못 되는 사람입니다. 야고보는 혁명가의 기질을 가진 사람이었고 세리 출신 마태는 피해를 보더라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얼마든지 얼마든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인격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열두 제자 가운데 가장 행, 학력도 좋고 가장 모든 것들이 완벽할 것 같은 성격적으로나 모든 것에서 진실했던 가룟 유다라는 사람은 어떻게 예수를 배신할 수가 있었냐 말이에요. 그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았어요. 그의 마음에 마귀가 던져주는 그 생각, 예수를 팔려고 하는 생각을 넣었을 때 그 생각을 빨리 버렸어야 돼요. 그거를 버리지 못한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바클레이의 쓴 책에 나와 있는 글처럼 우리 머리 위로 새는 얼마든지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새가 날라와 내 머리에 둥지를 트는 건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머리 위로 얼마든지 마귀가 생각을 넣습니다. 나쁜 생각을 넣습니다. 죄된 생각을 넣습니다. 악한 생각을 넣습니다. 우리 머릿속에 아주 죄되고 못된 생각들을 넣었을 때에 빨리 그 새가 지나가게 해야 합니다. 그놈이 날아와서 내 머리에 둥지를 틀 때까지 내버려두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악한 생각이 들어올 때 빨리 물리쳐야 되는데 이걸 딱 붙잡는 거예요. 혹 가다가 누군가가 이 교회 나와 신앙생활하는데 어떤 사람이 이렇대더라 하는 소문을 냈어요. 풍설을 냈어요. 기가 막힌 소문을 냈어요. 그 소문을 듣고는 그걸 꼭 붙잡는 분이 있어요. 아니겠지. 그럴 수 있겠어? 이런 생각 안 가져요. 즉시 붙잡아요. 그리고 거기에 계속 붙잡고 상대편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진짜같이 보여요. 아, 저 사람 정말 그런 거 아니야? 의심하는 것이 사라지면서 아예 그렇다라고 보게 돼요. 그 이후에는 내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게 되면 뒤돌아서기가 어려워요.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마귀란 놈은 그래서 언제나 우리에게 마음에 나쁜 생각을 넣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근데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러다가 그 마음을 확 잡습니다. 그거를 꼭 붙잡는 순간 머리에 둥지가 틀어지고 새는 날아와 거기서 알을 까고 아예 거기에 살기 시작을 합니다.
완전히 마귀에게 마음을 완전히 붙잡히게 되면 이젠 행동화되는 거예요. 옮기게 돼요. 그러면서 결국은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과 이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자신의 그 모든 이 모든 것들을 걸고 예수를 배신하게 되는 거예요. 한순간이에요. 자신의 인격, 가지고 있는 스펙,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 능력 아무 소용없어요. 마귀가 잡아버리면 그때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사탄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내 인격이고 뭐고 다 사라져버려요. 여러분 잘 아는 사무엘상에 나오는 사울이라는 임금 속에 성령이 떠나가고 악령이 들어갔을 때 그 인격이 어떻게 변합니까? 아나니아 삽비라 속에 더러운 귀신이 들어가면 천연덕스럽게 거짓말을 하게 돼요. 이 모든 것들이 사탄 마귀가 들어가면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예수를 배반하고 가족을 배반하고 친구를 배반하고 많은 성도들을 배반하고 우리의 삶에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것 중에 하나는 사탄 마귀의 장난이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를 여러분 초청해서 여러분 마음에 마귀가 점령하여 여러분 마음을 움직이도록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사탄은 물리쳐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말씀합니다. 마귀는 대적해야 합니다. 사탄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하고 물리쳐야 돼요. 마귀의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머릿속에 넣어준 것을 그대로 붙잡고 입으로 표현하고 말로 하고 행동화되면 걷잡을 수가 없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말씀했어요. 마음을 지켜야 돼요. 사탄 마귀가 악한 것을 넣어줄 때마다 여러분 물리치세요. 담대하게 물리치세요. 사탄아 물러가면. 그리고 물리치셔야 돼요. 됩니다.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이렇게 사탄이 들어감으로 예수님을 배신한 자가 되었음을 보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사탄을 물리칠 수가 있을까요? 성경에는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무기가 우리에게 있음을 말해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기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한 후에 주리셨을 때 마귀가 와서, 사탄이 와서 예수님에게 돌을 떡덩이가 돼서 먹게 하라 할 때에 예수님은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을 그냥 암송하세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그냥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는 거예요. 암송. 말씀이 검이요. 예리한 검이요. 찔러 쪼개는 검이요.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한 검이라서 말씀의 검을 들으면 마귀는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학가다라는 걸 자꾸 하면서 성경 암송하세요, 암송하세요. 왜 합니까? 성경 말씀이 무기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여러분, 찬송은 곡조 붙은 기도이며 찬송은 권세가 있어요. 찬송이 더러운 귀신을 물리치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사울 임금 속에 악령이 들어갔을 때 다윗이 수금을 타며 찬양할 때에 악귀가 떠나가 버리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찬송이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가 마귀를 물리치게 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은 약속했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예수의 이름이 권세요 능력이요 그 이름이 귀신을 쫓아내는 강력한 힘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배신의 사회 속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켜 예수 잘 믿는 신앙이 될 수 있는 길은 이러한 무기를 가지고 사탄 마귀의 권세를 물리칠 때 우리 모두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신앙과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당당히 주님 앞에 서는 주의 사람들 될 줄로 믿습니다.